외국인들이 한국하면 떠올리는 충격적인 이미지 top five. 실제로는 어떤지 알아봤더니 첫 번째, 문 앞의 마법입니다. 외국인들은 한국의 배송 속도를 보고 기절한다고. 자정 전에 시키면 눈뜨기 전 새벽에 도착해 있는 이 시스템은 성질 급한 한국인들에겐 일상이지만 외국에선 매직으로 통한다고 하는데요. 실제로 한국의 모바일 속도와 물류 시스템은 세계 최상위권이라 가능한 일이라고. 두 번째, 카페에 방치된 노트북입니다. 화장실 갈 때 노트북을 두고 가도 아무도 안 훔쳐가는 나라. 해외 커뮤니티에선 자전거는 훔쳐가도 노트북은 안 건드리는 이상한 나라로 유명하다고. 시민의식도 좋지만 곳곳에 설치된 씨씨티비 덕분에 밤길 치안율도 세계적으로 높은 편이라고 하네요. 세 번째, 잠들지 않는 편의점입니다. 새벽 세 시에 야외 테이블에서 컵라면을 먹어도 안전한 나라. 이십사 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편의점은 외국인들이 꼽는 가장 부러운 한국의 밤문화 중 하나라고 합니다. 치킨에 맥주, 한강 라면까지 즐기는 걸 보면 한국은 확실히 밤의 민족이 맞다고. 네 번째, 케이팝 뷰티의 성지입니다. 강남 거리를 걷다 보면 블록마다 있는 성형외과와 피부과에 압도된다고. 실제로 작년에만 외국인 환자가 육십만 명이나 다녀갔을 정도로 한국은 이제 전 세계에 예뻐지는 여행지로 자리 잡았다고 하네요. 마지막 다섯 번째, 케이팝 떼창입니다. 외국인이 한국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건 역시 케이팝. 수만 명이 한 목소리로 노래하고 같은 색 야광봉을 흔드는 떼창 문화는 가수들조차 감동하게 만드는 한국만의 에너지라고 합니다.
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한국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무엇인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